지역장 그렇게 하는 거야. 분란이 있어. 그러니까 목사님도 자기가 밥을 안 먹었대. 배우님이랑 먹지. 근데 윤중은 먹고 좀 뭐 했는데 윤중은 배우님 밥 안 먹고 그 이전에 성수형도 안 먹고 그러니까 완전 다 그렇게 개판을 끝난 거야.
본인이 밥 먹었어.
그러니까 분위기가 좀 쌓인 거야. 그 사람 미소로. 근데 가면서 조건을 했대. 아무것도 안 먹고. 그래서 지역장만 가다가 정말 자기의 집에 이상으로 가서 왜냐면 아무도 안 가기로 한 거야. 장난 아니지.
정환이 안녕.
알려줘야지 속대 안 알려주네. 근데 거기서 조용히 살고 있대. 그래서 지금은 되게 좋아졌대.
기동이 안녕. 성욱이 안녕.
근데 여기 후배들 그렇게 다니는 거야.
아, 나 누군 줄 알아.
아, 알겠지.
권사님, 권사님.
동균이 안녕.
그분도 지금 아무것도 안 해.
그러니까 그렇게 하기로 목자 나도 알았어.
목자야, 목자.
그렇게 하기로 했대.
여기 그 형 있었잖아.
성일이 안녕.
근데 그분은 다른 데가 그러죠.
있어가지고. 아니, 아니, 권사님 여기서 목사님이랑 세게 붙여요.
누구랑 붙였어 그래서.
혜령이 안녕.
아니,
박집사님 안녕.
그래서 완전 매장 당했어.
왜냐면 그렇게 꾸준히 목사님 막 초대하고 밥상에
하영이 안녕. 정아 안녕.
그래서 처음 올 때부터 알지. 목사님 일단 다음에 사고 갔었는데 목사님 아, 너무 힘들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아침 성서일과 저는 김동준입니다.
회장이 요즘
좋은 날.
그래서 김치 열사병.
아, 진짜?
혜랑이 안녕.
그래가지고
장난 없다.
좋은 날입니다.
그러니까 그 과거를 좀 알게 돼.
소진이 안녕. 수민이 안녕.
책을 잘해, 그런 건 아, 그런 건 아니야?
잘했다는 얘기를 한 게 아니라 그 선을 그렇게 그 사람들이 그래서 선을 그 선견 가지고 선을 긋고 들어와서
날이 너무 더운데 언제쯤 덜 더워질까요?
아,
그래서 그때부터 이게 쭉 오다가 윤종 직접까지 오다가
상처가 있다?
벌써 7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윤종 윤종이 되더니 상주는 아 그래도 밥을 그래도 같이 먹었다.
7월의 마지막 날.
한 번 뭘 같이 먹었냐? 한 달에 한 번 지역장 모인다 뭐 그날 안 먹었다.
좋은 일들이 있으면 좋겠네요.
그냥 그런 분위기까지 쭉 온 거야.
그죠?
그래서 내가 김성준 그럴 수밖에 없는 거야. 이걸 이제 알겠다.
자, 저는
그러니까 사수도 많이 넘어왔거든.
네, 그러니까
근데 이제 얻어 먹어보면 이속하고 사수 약간 나는 거 있어.
그러면
밥 먹고 내가 처음에 막 먹었는데 밥 먹는 분위기가 아니고 그냥 처음에 한 두 달 하고 밥 먹었거든.
오늘 이제
근데 지금은 그냥 자기들 알아서 다 먹더라고.
주원이 안녕.
왜 그래요? 그러니까 그냥 드세요, 드세요. 이러더라고.
오늘
약간
나도 있으니까 그래서 목사님들 중에 식단 그런 쭉 없었던 거야.
제가
먹긴 하는데.
신명기를 매일 아침에 읽는 것이 끝났어요.
피해는 우리가 다
신명기 34장이 끝나고 지금 모세가 죽고
어, 그래요. 근데 이름을 다시 나한테 줘봐. 알려줄게.
이제 더 읽어나가야 돼서
아니지.
맞아, 그분.
아니야.
당신이랑 그분이 그분.
어느 본문을 읽을까 고민 중입니다.
아, 그분이 뭐죠? 그분이 그래, 근데 그게 오히려 좋은 거야.
그런 사람 봐.
당신 같은 장난 아니야.
매일 아침에 금식을 하는 게 <laughs> 배고픈 게 익숙해지질 않네. 감자 안녕.
익숙해지질 않아요. 배고픈 건. 자, 그러면 화면에 뭐가 묻은 건 줄 알았는데 점이네. 얼굴에 점이 생겼나? 없던 것 같은데? 어? 채연이 안녕. 아, 여기 원래 점이 있었지. 아, 여기 없던 점이 뭐가 생긴 것 같아가지고. <laughs> 미안합니다. 자, 요런 걸 보고 저한테 약간 애들이 소녀 같다고 공주라고 놀리나 봐요. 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아침 성서일과를 시작합니다. 귀하고 복된 사랑하는 주님의 말씀을 즐겁게 기쁘게 감사함으로 듣고 품고 마음에 새겨 하나님, 오늘 다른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우리 하나님으로 충분한 하루가, 그 말씀으로 만족하는 하루가, 이기는 하루가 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주여 함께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네, 자, 7월의 마지막 날. 시간이 진짜 빨리 간다. 벌써 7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7월의 마지막 날. 제가 읽겠습니다. 호세아 8장. 내가 그를 위하여 내 율법을 만 가지로 기록하였으나 그들은 이상한 것으로 여기도다. 그들이 내게 고기를 제물로 드리고 먹을지라도 여호와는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악을 기억하여 그 죄를 벌하리니 그들은 애굽으로 다시 가리라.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를 잊어버리고 왕궁들을 세웠으며 유다는 견고한 성읍을 많이 쌓았으나 내가 그 성읍들에 불을 보내어 그 성들을 삼키게 하리라.
시편 107편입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심이로다. 누가복음 8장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이 말씀은 골로새서의 말씀인데 본문 누가복음 8장이 아닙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을 떠나는 이 호세아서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한탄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인생에게 인자하시다, 기적을 행하시다 라고 하는데, 저는 이 말씀이 오늘 되게 마음에 와닿아요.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셨다. 그 이유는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우리 모든 사람에게 순종하지 못하는 가운데, 순종이야말로 우리에게, 우리의 삶에 진짜 중요한 양식일 텐데, 순종하지 못하는 그 자리에 두고도 하나님이 우리를 내버려 두시는 이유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깊으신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으로 인하여서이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순종하지 못하는 자리에 있어도, 우리가 때로는 순종하지 못하고 무너지게 되어도 그 안에 깊은 깊은 우리 하나님의 지혜가 있음을 믿습니다. 그 안에 깊은 하나님의 지혜가 우리를 둘러싸고 계심을 믿습니다. 내 어떠함이 아니라 깊은 하나님의 지혜에 의지하고 의뢰하며 나아가는, 살아가는 내 하루가 되기를, 순종하지 못하는 나에게 절망하는 게 아니라 그런 나를 알고도 깊은 지혜로 우리를 항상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는 제가 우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연약한 저를, 부족한 우리를 보시지요. 모자라지만 선과 사랑과 빛을 베풀어 주셔서 순종하지 못하여도 깊은 지혜로 우리를 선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간구하고 저희들을 축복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중훈이 안녕. 상민이 안녕. 여러분, 아침에 함께 해줘서 정말 고맙습니다. 네. 오늘따라 이렇게 어깨가 좁아 보일까요? <laughs> 오늘따라 내가 좀 마음에 안 드나 봐. 자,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